박사님, 좀 있으면 추석이잖아요.
음, 음.
추석 때 혹시 하지 말아야 될 그런 게 또 있을까요?
추석 때 하지 말아야 될 거는 자랑이지. 왜 가족들 모이잖아요. 그러면은 어, 의뢰에 나오는 게 자식 자랑이야. 우리 아들이 이번에 합격을 했네. 우리 딸이 공부를 잘하네. 그러면은 분명히 그 형제들 중에서 방황하는 아이가 있거든. 그, 그 집에서는 상처가 되는 거야. 아, 저 집은 저렇게 잘 사는데 우리 집은 왜 이렇게 힘들까 하면서 또 이제 부부 싸움이 나기 시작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서로 자랑하지 말고 상대 무시하지 말고 내가 좀 자랑할 게 있어도 그날은 좀 참고 어, 가슴 아픈 그런 집들이 다 있잖아요. 그럼 좀 위로를 해주고 잘할 수 있다고 자신감을 해주는 게 좋죠.
그 차례상에 요즘에 간편하게 지내는 사람들도 있고, 또 지역마다 그 차례상의 문화가 또 다르잖아요.
음, 그쵸. 음, 음, 음.
차례상 차릴 때 주의해야 될 거, 혹시 그런 게 있을까요?
이제 차례상에 올리지 말아야 될 거는 뭐 다 괜찮아요. 다 올려도 괜찮은데 일단 고춧가루가 들어간 음식은 안 올려야죠. 근데 요즘에 사람들이 모르고 막 고춧가루 든 음식을 뭐 올렸어요 이러는데 그냥 그런 것만 피하고 어, 가장 기본적인 것만 좀 갖췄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과일하고 나물하고 저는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기본만 갖춰도 좋습니다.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살아생전에 좋아했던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한 가지씩 올려드리면 굉장히 좋아요.
그러면 그 조상들 중에 뭐 치킨을 좋아하셨다, 뭐 바나나를 좋아하셨다, 뭐 콜라를 좋아하셨다.
네. 어, 음.
그럼 그런 거 올려도 괜찮나요?
올려도 되죠. 그리고 피자도 올려요. 예, 치킨도 올리고요.
아,
나도 이제 진옥 입고 천도제 올릴 때 어머니가 살아생전에 피자를 너무 좋아하셨던 거야. 그래서 피자도 올려드리고요. 삼계탕도 올려드리고. 그리고 붕어빵 좋아하셨던 분도 있어요. 그럼 나는 그걸 알려줘, 조상님이. 어, 내가 살아생전에 이런 걸 좋아했습니다. 호떡을 좋아했습니다. <laughs> 그럼 그런 거 갖다가 어떻게든지 구해서 이렇게 올려드리지. 예.
차례상 차릴 때 예법이라는 게 있잖아요.
예.
그 뭐 홍동백서라든가 그런 게 있는데, 그러면 그런 피자나 그런 걸 어디, 어디에다 올려야 되는 건가요?
맞아요. 어. 음. 홍동백서를 갖추고 빈 자리에다가 올리면 돼요. 뭐 좌측이나 우측 이런 건 상관이 없고요. 어, 홍동백서 조율이시라고 하는데 다 그걸 갖춰놓고 나서 빈 자리에 이렇게 한, 군- 한 군데 올려드리면 됩니다. 뭐 어느 방향에 이걸 갖다 올려야 된다 이런 건 없어요. 근데 조상님은 사실 음식으로 감복하지 않아요. 그 우리 자손들이 얼마만큼 우애 있고 행복하게 잘 지내느냐 그거를 보고 조상님이 흐뭇하게 보시고 어떤 감복을 내려주시고 어떤 성부를 주시는 거지 막 뭐 음식을 뭐 조금 쌌네 많이 쌌네 음식이 형편이 없네 이런 거 가지고 조상님은 절대 탈잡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 그 지금 차례를 지내는 동안은 우리 형제 간에 정말 사이가 조금 행복하게 웃음이 계속 이렇게 끊이, 끊이지 않게끔 그렇게 하는 게 더 중요해요.
이런 명절 때 되면은 사실 차례를 생략하고 여행 가시는 분들도 많잖아요.
음. 예.
그런 풍토는 어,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거는 개인적인 생각이고 문화니까 어떻게 내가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. 자기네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고 싶으면 그게 또 맞는 거예요. 근데 요즘에는 이 집에서 지내는 차례는 많이 생략이 됐어요. 지금 시대가 변해서.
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너무 예법이 좋고 이쁜 게 산소에 가서 그거를 대신해요. 근데 나는 그 문화는 되게 좋게 생각을 해요.
그러면 여행을 가서 여행지에서 차례를 지내도 되나요?
음. 여행지에서 지내도 되죠. 음. 근데 인간적으로 그건 좀 힘들지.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뭘 여행을 가면서까지 그걸 또 다 싸가. 그냥 미리 인사해. 미리 여행 가기 전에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 갔다 오면 되잖아요. 그쵸? 그리고 내가 장남이 아니야. 우리 큰 집에도 제사를 지내. 난 굳이 제사에 참석할 필요가 없고 나는 너무 쉬고 싶어. 그러면 갔다 와야 돼. 왜냐면은 억지로 그 제사에 끌려가가지고 스트레스 받으면 조상님이 좋아하겠냐고. 할머니 할아버지들은요 무조건 손주 편이에요. 손주 어리광도 받아주시니까 아 나는 이번 명절에 꼭 해외여행을 갈 거야, 그런 친구들은요 갔다 와도 됩니다.
추석 때 어떻게 보내세요?
추석 때 쉬어야지. <laughs> 어, 쉬고 절에 가려고요. 요즘에 내가 또 밀고 있는 방송이 있어요. 그 절마다 가서 감로수 먹방을 하고 있거든. <laughs> 그래서 감로수 먹방 찍으러 갑니다.
감로수가 뭐예요?
불교에서 나오는 그 맑은 물을 갖다 감로수라고 하는데 절에 가면은 나오는 그 약수물을 갖다 감로수라고 적어놓거든요. 그래서 감로수 먹방을 하러 가요. 음, 근데 그 맛이 다 달라. 신기하게. 어떤 곳은 이 물맛이 쓴 데도 있고요. 되게 달게 느껴지는 곳도 있어. 그리고 어떤 곳은 되게 물이 이렇게 고소한 맛이 나는 곳도 있고요. 그러니까 이게 다 그런 부처님의 향기와 부처님의 그런 법이 담겨져 있어서 그것도 물맛이 다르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뭐 이번에 어느 절에 가시려고요?
이번에 그 얘기하면 다 따라올 거잖아. <laughs> 조용하게 어, 그냥 근처에 있는 절 가려고요. 예. 대전부터 해서 뭐 이렇게 좀 지리산에 갈 수도 있고 아직 뭐 딱 정해져 있진 않아요. 그냥 차를 타고 발길 닿는 대로 한번 가보려고요.